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노력에 비해 성과가 부족한 날이군요. 기대와 다르게 결과를 얻어 마음이 상할 수 있습니다. 다만 손해는 없으니 욕심을 줄이고 기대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자신의 운을 믿고 적극적으로 움직여보세요. 금전적 이익이 눈앞에 있을 거예요. 오늘은 로또를 사는 것도 좋은 선택일 거예요. 행운이 함께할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좋은 날이에요. 당신이 있는 곳에서 인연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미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의 행동이 상대방에게 큰 영향을 줄 거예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이 원하던 목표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과거의 망설임과 장애물을 뒤로하고 앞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현명하게 판단하며 자신의 길을 걸어가면 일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경쟁자와 마주칠 수 있는 상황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믿고 대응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일상에서 투자나 매매와 관련된 일이 있다면 경쟁 상대에 대한 너무나 긴장보다는 균형 잡힌 태도로 접근하는 것이 좋겠죠. 애정운은 특별한 하루예요. 처음이라 어색할 수 있지만 진심을 담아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면 더욱 감동을 주실 수 있어요. 받는 쪽도 그 기쁨을 마음껏 느껴야 합니다. 서로의 사랑이 더 깊어지는 순간이 될 거예요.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새로운 에너지가 도는 때입니다. 조심스럽게 실수를 피하고 건강에 유의하면서 노력하는 당신을 행운이 돕겠네요. 긴장하지만 너무 긴장하지 않으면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일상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어 걱정할 필요가 없는 날입니다. 주변의 지지와 조언을 활용하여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처리에는 조금의 여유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자신의 욕망을 따르며 움직이면 평소와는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새로운 상황에서 감정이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랑이 더욱 풍요로워질 수 있는 날입니다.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세심한 관찰과 주의가 필요한 날이에요. 많은 좋은 기회가 당신에게 다가오지만 그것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면 놓칠 위험이 있습니다. 금전운은 소비가 많아 잔액이 부족한 날이네요. 조금씩 지출이 늘면 스트레스가 더해질 수 있어요. 아껴 쓰는 습관을 기르고 돈을 사용할 때 상황을 잘 판단하는 것이 중요해요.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의사를 표현하고 더욱 감동시키는 것이 중요해요.
서로에게 집중하고 상대방의 반응을 느끼며 사랑을 쌓아가는 기회가 될 거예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장 해결해야 할 일이 생길 수 있지만 너무 급해하면 오히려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상황을 고려하고 성급한 결정보다는 신중한 접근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금전운이 뛰어나 특히 투자에 좋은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재물의 흐름이 원활해 자신감을 가지고 투자에 도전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의 애정이 꽃피는 날이에요. 서로를 만족시키는 특별한 시간이 될 거예요. 상대방을 보며 미소를 짓는 것만으로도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을 얻은 듯 행복할 거예요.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날이에요. 갈등이 해소되고 희망적인 전개가 기대되는 날이죠. 노력한 만큼의 성과를 기대하는 것이 좋겠어요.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을 기회도 있고 자기 발전을 위한 좋은 날입니다. 금전운은 생활에도 좋은 변화가 오며 재물이 쌓이고 이익을 볼 수 있어요. 손실이 생긴다 해도 그 손실을 보충할 기회가 곧 찾아올 것입니다. 재미를 위해 로또를 구입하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겠네요. 애정운은 사랑은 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상대방에게 조금 더 배려하고 앞서가지 않고 서로에게 귀 기울이면 어울릴 만한 사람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약속한 일들이 이루어지는 기쁜 날이에요. 기대했던 곳에서 좋은 결과를 보게 될 뿐만 아니라 성과가 예상보다 빠르게 나타나 당신도 놀라실 겁니다. 보고 싶었던 사람을 만나거나 바랬던 일들이 이루어질 수도 있어요. 금전운은 조금씩 차근차근 진행하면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날입니다. 성급한 행동은 실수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이익을 얻으려면 주변 상황을 고려하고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애정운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소중하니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에만 몰두하기보다는 주변 상황도 고려하세요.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에 몰두하고 있었다면 오늘은 기분 전환이 필요한 날일 것입니다. 특히 초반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나 일관된 태도로 꾸준히 노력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금전운이 특별히 좋지 않은 하루 같아요. 수입이 있더라도 지출이 많아 저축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출을 잘 계획하고 계산해보세요. 애정운은 자신의 눈높이를 과도하게 원망하는 당신에게 이야기해보세요. 속으로는 완벽한 사람을 기다리지만 현실에서는 불완전한 사람과 완벽한 사랑을 만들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일상 속에서 대부분이 원만하게 진행되지만 가족 간의 작은 갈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가족과의 관계는 소중하니 어렵지 않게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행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금전운은 재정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예상치 못한 추가 수입까지 기대할 수 있다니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이런 긍정적인 흐름 속에서는 직관과 자신의 감각을 더욱 신뢰해보세요. 애정운은 만약 아직 연인이 없다면 오늘은 사랑을 찾을 수 있는 좋은 날이 될 수 있어요. 사랑의 여신이 당신의 행운을 도와줄 것입니다. 기다리기보다는 직접 행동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아 어려움 없이 진행될 것 같아요. 예상치 못한 장애물에 부딪혀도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문서 계약이나 재물 관련 거래를 진행하기 좋은 날이니 기회를 잡아보세요. 너무 소심하게 행동하면 재물운을 놓칠 수 있으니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마음껏 행동하더라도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높아요. 애정운은 오늘 같은 날에는 적극적인 태도로 새로운 만남을 추구하는 것이 좋아요. 자신의 생활 리듬을 바꾸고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사랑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노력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평범한 하루처럼 보이지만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어요. 특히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나 두려움이 있다면 그것을 이기고자 노력해보세요. 금전운은 풍족하고 여유로운 느낌의 좋은 날이에요. 여행이나 공연을 즐기기 좋은 시기입니다. 주식이나 투자도 할 만한 상황이니 기회를 잡아보세요. 금전적 문제가 있다면 해결 방안을 찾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애정운은 미팅이나 소개팅에 참석한다면 흥미롭고 멋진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 상대에게 너무 매달리지 않고 자유롭게 대하면 부담이 줄어들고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행운이 당신을 찾아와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리는 때입니다. 지난 날의 걱정을 떨쳐버리고 어려움을 극복할 자신을 가지세요. 과거에 미뤄두었던 일들을 다시 시작하고 예상치 못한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내고 과감히 도전하세요. 걱정이 앞서면 상황을 부정적으로 볼 수 있으니 자신의 판단을 믿으세요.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이 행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감정이 복잡한 날입니다. 자신에 대한 애정은 충분하지만 원치 않는 사람으로 인해 내면적으로 괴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좋아하는 사람의 태도에 상처를 받기 쉽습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